또 문이. 보이소. 정갈맨이 웃으면서 나타났다. 치는 울더나도 웃기뿌는 정갈맨. 이 층을 지키라고 마스크드 교장한테 명령받았으예. 여기 마법층은 인자까지 오는 좁게, 아니 많이 틀리깁니다. 이 층에는 다섯 개, 다섯 개 세계 문과 그에 대응하는 다섯 개 세계 스위치가 있으예. 다섯, 아휴, 오세개 문을 오세개 스위치로 열고 끄라고 또 수수께끼 문제를 풀어보지 않으면 문이 안 열리지 뿌지, 뭐래? <laughs> 최성현님, 에이제이 청묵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라스보스, 아니 라스보스트인가? 아니다, 라스트보스가 맞나? 와, 생각이 안 나네. 어쨌든 최종적으로 내한테 관련된 어떤 아이템을 이렇게 팍 갖고 오면 이 층은 클리, 클리어 되깁니다. <clears throat> 수수께끼 문제는 뭐, 대체 뭐야? 그리고 너한테 관계된 아이템이란 게 대체 뭐야? 그럼 그건 노코만도, 아니 노코멘도, 아니다, 노코만두. 왜 잘 알지도 못하는 영어로 말하고, 말을 하고 있는 거야? 네가 말하라는 건 노코멘트야. 그 이상 더 영어를 쓰면 카군빔으로 날아갈 줄 알아? 끄. 아, 폴리스. 아니, 플리즈. 너 또 영어 썼지? 이 정갈 녀석. 카군 써버려. 기, 기다리시오. 아, 정말 올해 학생들은 너무 참을성이 없다 카이. 아까 왔던 격투사 너희도 니만큼 참을성이 없어서 내가 무슨 말 좀 할락, 할락하면 억수로 화를 내더라고. 아, 루루구나. 근데 어느 사이에 빠져나갔지? 루루는 벌써 여기 지나갔단 얘긴데 나도 열심히 해야겠다. 격투사 누이한테 가르쳐줬으예. 가르쳐줬으니까 니한테도 가르쳐줄게. 오색의 문 중에 초록색 문 안에는 여섯 개 등불 사이가 있으예요. 여서 내한테 관련된 사랑스러운 아이템을 구해가가 여기, 여기 오부모 오케이. 좁게 정확하게 설명할 것 같으니까 정리해서 설명해줄까요? 자, 이 층에 파랑, 빨강, 노랑, 보라, 초록 다섯 개. 아, 빨강을 안 읽었네요. 어쨌든 다섯 가지 색의 스위치가 있어요. 다섯 개 스위치로, 음, 문을 연 다음에 그 문에 놓여진 수수께끼를 풀어야만 합니다. 다섯, 오색 문 중에 초록색 문 안에는 여섯 개 등불 사이가 있습니다. 어서 나한테 관련된 사랑스러운 아이템을 구해가지고 여기에 오면 됩니다. 자, 열심히 하세요. <laughs> 에엠.
에헴. 어, 뭐야, 하피다. 상대는 강해 보인다. 다이아 cute. 오. 아, 아, 아직 견딜만해. 불타주. 음. 까당 cute. 와, 엄청난 넘치다. 으잉, 힘들어. 한 번 더. 하피는 추락했다. 아싸, 레벨업. 따라 읽는데 북한말 나왔어. <laughs> 북한말이 나왔어요? 자, 이렇게 레벨업을 했고요. 아, 여기 돌아갔지, 우리, 우리가. 자, 어디가 파란 문이었죠? 여기는 잠겨있고, 여기가 빨간 문이었고, 여기가 보라 문이었고, 여기네요. 뭐니? 안녕, 잘 왔어. 나는 저, 성격 좋은 미끌미끌 할아버지란다. 귀여운 소녀야, 혹시 이 할아버지가 만든 특제 아이템이 필요하지 않니? 특제 아이템? 어떤 물건이든 바르면 순식간에 미끌미끌 잘 미끄러지게 되는 거란다. 이게 미끌미끌 오일이야. 그래, 뭔가 쓸, 쓸모, 쓸모가 있을지도 몰라. 갖고 싶으니까 줘. 음? 이제 뭐가 필요하다는 거지? 뭐라니? 방금 할아버지가 말했잖아. 미끌미끌. 뭐? 미끌미끌 할아버지? 아니, 나를 원한다는 말이냐? 정말 대담한 아이구나. 아휴, 그게 아니야. 내가 갖고 싶은 건 미끌미끌 오일이지 절대 미끌미끌 할아버지가 아니야. 아이고, 뭐 그렇게 일부러 힘을 줘서 부정할 필요는 없잖아. 요새 신세대들은 마음씨가 영 안 좋아. 어, 어, 어. 미, 미안해. 내가 말이 좀 지나쳤나 봐. 오, 잘못을 금방 뉘우치는구나. 음, 아주 착한 소녀야. 그럼 착한 소녀한테 질문 하나 할까? 네가 떨어뜨린 미끌미끌 오일이 이 큰 미끌미끌 오일이냐? 아니면 내가 만든 은 미끌미끌 오일이냐? 난 둘 다 떨어뜨린 적 없어. 아, 엉뚱한 말은 이제 그만 좀 해. 정말 피곤하게 만드는 할아버지다. 그래, 네가 원하는 쪽을 줄게. 금을 가질래, 은을 가질래? 추천 상품은 은 미끌미끌 오일이야. 누가 제발 이 할아버지 좀 말려줘. 금 미끌미끌 오일! 젠장, 또 실패했잖아. 주저주저. 아, 미끌미끌 오일을 손에 넣었다. 할아버지 참 이상해요. <laughs> 특제 아이템을 벌써 줬잖아. 은으로 바꾸고 싶은 거야. 은 미끌미끌 오일은 필요 없어. 자, 아까 못 열었던데 열면 되려나? 아, 여기가 아니라. 아, 얘 그만 나왔으면 좋겠어. 얘 너무, 얘 아프잖아. 다이아 cute. 와, 엄청난 음치다. 기운이 넘쳐. 라이터닝.
바이바이. 힐링. 뭐 이리 자주 나와? 노래하지 마. 하피는 목캔디를 꺼내 먹었다. 쭈쭈 목캔디를 꺼... 뭐, 뭐라고? 잘가. 목캔디를 갑자기 왜 먹고 있어? 여기다가 쓰면 되겠지? 받아라. 미끌미끌 오일을 사용했다. 됐다. 녹슨 문이 열렸어. 오, 빨간 스위치. 자, 갑시다. 보이소. 나 정갈맨 되게 귀여운 것 같아. 와, 이래서는 세이브해요. 아이스 스톰. 안 돼. 야, 마도력도 없는데 자꾸 다이아 큐트 쓰게 하냐? 아이스 스톰. 야호! 노랑색. 뭔가로 잠겨있는 건가? 좋지 않은 예감이. 어, 없어요? 한 번 쓰면 끝이야, 그거? 노랑이, 또, 노랑이, 여기 있다. 아까 그 미끌미끌 할아버, 할아버지가 있다. 으아, 이젠 끝났어. 다 끝났다고. 아, 그래? 그럼 안녕. 잠깐 기다려. 끝났다고 하는 이유를 듣고 싶지 않냐? 엉, 엉. 요새 신세대들은 너무 무정해. 이건 노인학대야. 엉. 아휴, 왜 끝장이라는 거야? 오, 좋은 질문이야. 고질병인 허리 디스크가 너무 심해졌어. 네 마법으로 도와주지 않으렴. 어떻게 할까? 마법을 사용할까? 잘 좀 부탁해. 라이트닝. 으아, 그게 아니야. 사람 잡으라 이네. <clears throat> 힐링. 오, 그래, 바로 이거야. 너무너무 시원해. <laughs> 고마워, 이 아가씨. 덕분에 이제 한결 나아졌어. 오, 몸이 아주 가쁘네. 헤이. 마카레나, 마카레나. 그래, 낫게 해준 보답으로 내가 만든 특제 아이템을 줄게.
또 미끌미끌 오일? 어? 아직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어떻게 알았지? 아휴, 좀 전에 나랑 만났었고 또 그 오일을 줬었잖아. 아, 아, 아니야. 나는 다른 사람이야. 또 너하고는 처음 만나는 거야. 음, 그래. 뭐 아무래도 상관없어. 호. 그럼 내 특제 아이템 미끌미끌 슈퍼 다이나믹 구십칠 골드 피버 오일을 줄게. 고마워. 미끌미끌 오일을 얻었다. 그쵸. 결국 미끌미끌 오일이죠. 보통 오일이 아니라고. <laughs> 너무 솔직해. 볼일 없대. 빨강으로 가야 되죠? 여기서 미끌미끌 오일. 아싸. 보라색 스위치. 잠깐만요. 지도 한번 봅시다. 우리가 안 간 데가 지금 보라문 하나랑 여기 이곳이잖아요. 아, 보라 스위치 있는 데서 좀 뭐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니, 위로 안 올라갈 거다. 아니, 너도 안 만나고 싶은데. 다이아 큐. 와, 엄청난, 엄청난 음치다. 특제 오일이라지만 누구나 다 만드는 건가? 한이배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인사가 늦어서 죄송해요. 저, 그렇죠. 음치죠, 하피는. 와, 아무것도 보이잖아. 이래서는 지나갈 수가 없어. 어쩔, 어떡하라고, 그러면. 보이소. 얘 어딨니? 펄떡, 펄떡. 엄청나게 셀 것 같다. 어, 어, 어쭈. 라이토닝. 꽈당큐. 아싸. 너 타이밍 좋았다, 야. 보이소. 지금 저희가 노랑, 파랑, 빨강, 보라를 열었고요. 초록을 안 열었고요. 보라는 지금 못 들어가고요. 지금 뭐가 부족한 거지? 뭐 때문에 지금 저기 불 어떻게 켜? 너 왜 왔어 또? 꽈당큐.
엄청난 음치다. 기운이 넘쳐. 라이트닝. 이제 애들이 잡을만 하네요. 힐링. 여기를 가야 되나? 여기 어떻게 열어? 가지 열쇠? 사용해도 의미가 없다. 빙빙 레버. 사용해도 <laughs> 의미가 없다. 나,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 여기는 다른 데고, 뭐지? 올라가는 계단이고, 라이트닝 쓰고 들어가면요? 잠깐만요. 한번 해보지 뭐. 입질이 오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더 강한 빛의 힘을. 음, 알았어. 라이트닝. 됐어. 아주 잘 보여. 이제 지나갈 수 있어. 갑시다. 어, 여기가 초록색이네요. 자, 혹시 모르니까 여기서 저장을 한번 하도록 합시다. 세이브해요. 자, 가자. 펄떡, 펄떡. 상대는 강해 보인다. 강해 보이니까, 아, 아니야. 기운 만점, 마비가 돼버렸어. 라이트닝. 한 번에 끝냈지. 후훗. 펄떡, 펄떡. 내 스타일이라 그러면서 뽀뽀하는구나. 인어가 되게 귀엽게 생겼어. 그만해. 한 마리만 더 나와라. 레벨업 좀 하게. <laughs> 저장. 세이브해요. 여섯 개의 등불 사이에 온 걸 환영한다. 이 공간은 구석구석 잘 조사할 것. 불을 붙여 물로 끈다. 여섯 개의 촛대가 네 개의 문을 열고 네 개의 보물이 더 많은 보물로 인도. 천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뭔 소리인지 모르겠네. 촛대가 있고 이거 뭐죠? 얼어라!
녹아라. 음. 오케이, 오케이. 네 개 중 세 개가 불이 들어온다. 뭔데 이게? 촛대가 꺼져 있고 촛대가 또 꺼져 있고. 어, 여기도 있네. 얼리고 녹이자. 다섯 개. 여기가 온 길인가? 아니네. 회복샘. 냠냠. 여, 여기가 온 길이구나. 돌아가도록. 어, 어디야 여기가? 뭐야? 다시 걸어가야 돼? 와씨. 다시 가자. 아니. 아! 이런 젠장. 끔찍하구만. 라이토닝. 어, 어, 레벨업이 얼마 안 남았어. 어, 여기가 아닌데? 펄떡, 펄떡. 음. 빈 공간을 눌렀네. 아니야, 나에게 뽀뽀하지 마. 야, 마비되잖아. 끄. 끄. 아싸. 어, 다이아큐트를 두 번 쓸 수 있구나. 더 좋은 건가? 더 세지는 건가요, 그러면 마법이? 요니 별풍선 하나 고마워. 잘 쓸게. 응, 나 채팅창 또 멈췄어. 일정 시간 이후에 그 별풍선 받으면 채팅창 멈추나 봐. 아이씨, 또 왜 이러냐.
어제도 그러더니 또 그러네. 별풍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그 뭐지? 저거 문제 같긴 한데 엑스스플릿이 문제인 건지 아니면은 그 채팅 녹음이가 문제인 건지 모르겠어요. 자, 여기도 아, 잘못 썼어. Ice Storm Fire. 저 말랑말랑하게 생긴 생물체는 생-, 생물체는 여기 한번 켜보자. 어떻게 바뀌나 보자. 뭐가 바뀌는 거야, 그래서? 펄떡 펄떡. 네, 카방클 얘기하는 것 같아요. 각오해. 라이트닝. 아직까지는 그 한 번만 쓰고 해도 될 것 같아, 다이아큐트를. 조모임을 두 탕 띄었다고? 고생했네. 여기 뭐야? 씨, 길을 알 수가 있어야지. 이런 뭔지 알 수가 있어야지. 일단은 가서 우리 마도력 좀 회복합시다. 회복샘을 마시고 뒤로 돌아. 또 아까처럼 나갔다가 어떻게 될지 몰라. 어, 촛대 하나 켰구나, 내가. 다 켜보자. 불을 다 켜보자. 펄떡 펄떡. 어쭈. 여기? 어? 맛있게 먹어. 잘 가. 먹고 죽는 애가 때깔고, 때깔도 곱댔어. 음, 많이 먹어. 오케이, 파이어. 어, 여기 다섯 개 아니었나? 몰라. 일단은 다 켜봐.
어? 뭐, 뭔 소리가 났는데? 하나 덜 켰는데? 뭔 소리가 난 거죠? 여기 문이 열렸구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저장을 하죠. 와, 얼결이다, 이건 진짜. 보물상자가 있다. 마도주. 마도력을 회복하는 아이템이다. 이건가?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와, 엄청난 음치다. 빠이야. 역시 노, 노가다는 왔다 갔다 하다 보면 하게 되는 건가 봐. 아씨, 내가 가야 될 길이 있는데 이놈의 인어가 자꾸 나를 방해하네. 받아라. 아싸, 레벨업. 어, 여기 있다. 잔인해, 우리 인어 누나. 쟤, 쟤가 뭘요? 하나씩 꺼보자. <laughs> 재능 낭비라니. 네. 그건 아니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멈춘 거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데 고치는 방법이 없어요. 이거 재부팅해야 되거든요. 리방하는 걸 허락해준다면 고치고 올게. 앙댕, 흐름 끊겨요. 그럼 조용히 해요. 어, 뭐가 움직였다.
여긴가? 아니네. 구슬초가 들어있다. 구슬초. <clears throat> 채팅창 없애고. 글쎄. 음. 아이씨. 그만 나와, 그만. 겁나 나오네, 진짜. 슉, 피했어. 세이렌 좋아. 펄떡, 펄떡. 버섯구이? <laughs> 머리 묶어있는 건데 머리가 버섯 같다고? 아이스 스톰. 어, 이번에는 여기도 꺼져 있고 켜져 있고 여기 켜보자. 카, 카방크를 먹어요? 카방크를 왜 먹어? 야, 나 아직 레벨업 하려면 멀었는데? 다이아큐트 이번이 마지막일 것 같은데? 아직 쓸 수 있구나. 다행이다. 안 되겠다. 아니, 나 지금, 어, 저기를 가겠다고. 회복, 회복쌤, 회, 회복, 힘, 힘이 빠졌어. 피하지 마. 오케이. 어, 이런. 힐링. 힐링. 한 번 더. 어, 못 써, 못 써, 못 써. 잠깐만. 직진해서 왼쪽, 왼쪽.
어, 이 층만 깨며, 깨고서 리방합시다. 라이터닝. 아야. 뭐요? 바나나 파운드 케이크? 군대에서 판다고? 전투식량으로? 헐. 음, 여기 키고. 아, 파는 게 아니에요? 음. 코. 아, 전투식량에 들어있다고? 난 또 뭐라고. 전투식량은 파는 거 아니에요?